페이커 페이커 선수 마킹으로 주문했고, 패치는 아, 안 붙여, 안 붙여줬네. 뭐, 뭐지? 로고 별 네 개. 티원 로고들, 그리고 유니폼 스폰서 골스튜디오, 그리고 벤츠, 레드불, 마킹, 페이커, 블랙, red and black, Authentic. 안쪽에는 뭐 따로 뭐 특별한 건 없고, 이 브랜드 있고 메인 스폰서, 골스튜디오, 벤츠 로고, 티오즈, 레드불, 그리고 여기, 여기는 비슷하게 스폰서 들어가 있고, 똑같이 여기 하나은행 들어가 있고 스폰서들 들어가 있고, 여기도 엘씨케이. 요건 이제 이벤트로 받은 거랑 이제 사인들, 여기 구마유시 선수 거, 여기 페이커 선수, 제우스, 케리아, 여기 오너 선수. 여기는 이제 티원 로고들로 문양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들도 다 자세히 보면 티원 로고들로 문양이 이루어지고 있고, 뭔가 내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이번 유니폼 내부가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사이드 느낌, 요런 느낌.